오늘 요한복음 육 장 말씀 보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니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이런 큰 기적을 베풀었을 때 사람들이 얼마나 흥분했는지 여러분들 상상이 가시죠? 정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아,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기다렸던 그 메시아구나, 그 선지자구나. 오늘 그 선지자라고 표현하는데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유대인들로서는 모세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그 선지자가 한 사람 올 터인데 너희들은 그의 말을 들으라. 그 선지자가 늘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던 바로 그 선지자가 이분 아니겠느냐 하는 확신이 들었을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말씀 잠깐 보면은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그 선지자, 늘 유대인들의 마음 가운데 기다려지던 그 선지자가 바로 눈앞에서 베푼 이 기적을 보면서 아, 바로 이분이구나 하는 생각이 왜 안 들었겠습니까? 또 한 가지는 이분의 이런 능력이야말로 적어도 우리를 배고픔으로부터는 해결하겠구나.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이 되겠구나. 또 이런 능력이라면은 이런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내실 그런 정치적 메시아가 될 수 있겠구나. 그리고 그들의 머릿속에 늘 메시아란 정치적, 군사적 해방자, 구원자의 이미지가 늘 머릿속에 담겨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아, 이분 붙들면은, 이분 임금 삼으면은, 이분이 지도자가 되면 그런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겠구나 하는 믿음이 생긴 것이죠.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들에게 대응하십니까? 십오 절 말씀 한 번 더 읽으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래 억지로 붙들어서라도 이분을 임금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만들어서 여러분을 무슨 자리로 올리고자 하는 그 동기를 우리가 분간하지 못하면 그냥 휘말려가는 것이죠. 저는 대통령 선거 때만 되면은 참 이해할 수 없는 분들이 나타납니다. 어떻게 저분이 출마를 했나? 한 번은 찾아와서 만났습니다. 다 옆에서 자기는 가만히 있는데 그냥 다 모든 사람이 와서 나가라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 모든 사람이 대통령이 출마하라 그런다고 나갈 자리입니까? 그런데도 거기 덜컥 출마하고 후보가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억지로 자기를 잡아다가 어떤 자리에 올리려고 할 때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위하고 나를 얼마나 생각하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면 나를 저렇게까지 생각하고 있나, 이렇게 착각하는 일이 흔하지만은 실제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선거 때만 되면은 선거 브로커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후보자가 나가야 돈을 쓰게 마련이고 그 돈을 써야 본인도 그 돈에 뭐 일부 혜택이라도 받겠다는 의도지, 무슨 그 사람이 진정 후보감이 되어서 그 사람 후보로 꼭 만들어서 될 거라고 믿음을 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수없이 우후죽순처럼 생기는 게 선거철 아닙니까? 어쨌건 우리 주변에는 정말 동기가 순전치 않으면서도 끊임없이 우리를 뒤흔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미주, 미국에서 보스턴에서 이제 그 교회가 개척이 돼서 이제 시작이 됐는데, 하여튼 보니까 천구백오십일 년에 그 보스턴 지역에 처음에 그 제일 한인 교회가 하나 생겼는데, 그 이후로 그냥 꾸준히 그냥 이렇게 쪼개지고 교회가 분란이 일으켜져서 제가 갔을 때만 해도 교회가 벌써 쉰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그래요. 하나도 제대로 교회가 생긴 게 아니라 그냥 흔들리고 나눠지고 쪼개지고 갈등 끝에 그렇게 생긴 거예요. 이유를 가만 보니까 이유가 간단해요. 첫째는 뭐 이렇게 장로 장립할 때나 임직할 때 꼭 교회가 쪼개져요. 본인은 당연히 그 신앙생활의 목적이 그거 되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이민생활의 목적이 마치 장로 되는 것처럼 생각해왔던 분들이 장로가 안 되면 그냥 나가든지 쫓아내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본인이 나가든지 아니면 목사를 쫓아내든지. 나가는 방법은 거기 부목사 한 사람 붙들어서 또 이렇게 또 같이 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가서 뭐라 그러겠어요? 당신이 담임 목사보다 설교가 낫다. 당신 설교가 훨씬 은혜가 된다. 그래서 그걸 또 꼬드겨서 이렇게 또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그럼 뭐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세워지는 것이 어떻습니까? 근데 늘 사람의 동기를 가지고 나눠지고 쪼개지고 그렇게 갈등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때 그 주변에 오는 사람들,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목자다. 당신이 목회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덥석덥석 듣고는 정말 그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착각하면 큰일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지금 이런 기적을 베풀었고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오면 당신이 임금 되셔야 됩니다 하면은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겠어요? 이 때가 왔구나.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그렇게 생각할 법도 하죠. 예루살렘 올라가서 새 예루살렘 천년당 하나 만들고 공식으로 그냥 당 대표가 되면 그야말로 뭐 지도자가 되는 건 한순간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지금 어떤 길을 가야 한다고 지금 걷고 계신 것입니까? 그분은 이 왕궁의 길이 아니고 십자가의 길을 걷기로 지금 한시도 그걸 잊은 적이 없이 그 길을 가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끝없이 그 십자가의 길을 걷기 위해서 지금 택한 길이 중도 노선이 어떤 것입니까? 다시 혼자 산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내버려 두고 혼자 다시 산으로 갔다는 거예요. 왜 다시 갑니까? 그 전에도 그런 길을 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베풀 때마다 사람이 몰리는 걸 잘 아십니다. 표적을 보고 사람이 따라오는 이유와 목적을 잘 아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습관처럼 다시 혼자 가야 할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다시 혼자 만나야 할 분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다시 혼자 만나야 할 바로 그분과의 친밀감, 그분과의 교제, 그분으로부터의 능력을 받음, 이게 아니고서는 갈 수 없는 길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가고 있기 때문이죠. 왕이야 사람들이 그냥 부추겨서 될 수도 있겠지만 십자가의 길은 사람들이 부추긴다고 가질 수 있는 길도 아니고 사람들이 환영하는 길도 아니고 사람들이 이해하는 길도 아니에요. 왜 그 길을 가야 하는지 누가 그 목적을 알겠습니까? 그러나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무슨 칭송이나 그런 인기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을 만나야 끝까지 그 길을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열광하는데도 불구하고 얼른 헤어져서 다시 본인이 가야 할 곳을 가는 것이죠. 여러분, 위기란 어떤 것입니까? 일이 잘 될 때가 위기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지 않지만 사실은 안 될 때는 위기가 아니에요. 안 될 때는 목표가 분명해요. 회사가 적자나면 목표가 분명합니다. 관계가 어려우면 차라리 그 관계를 풀자는 목표가 분명해요. 그럼 모든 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을 때가 정말 위기가 시작이 된 것이죠.
저도 짧은 동안 회사를 경영해봤지만은 적자 날 때는 뭐 온 직원이 한 목표예요. 흑자를 어떻게 하면 만들 것인가. 조금이라도 흑자가 나보십시오. 그거 얼마 된다고 그걸 나눠야 될 텐데 내 몫은 얼마인가. 그때부터 갈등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교회가 어려울 땐 별 문제 없습니다. 사람이 하나라도 안 오면 뭐 어떻게든지 전도를 하겠다. 그냥 성도가 하나 와야 되겠다. 그냥 그렇게 하지만은 제발로 성도들이 찾아오기 시작하면 어떨까요? 그때가 위기예요. 그래요. 예수님께 늘 사람이 모였지만은 그 사람이 모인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기인지를 예수님께서 잘 아셨기 때문에 늘 혼자 그 군중을 피해서 또다시 산으로 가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다고 치고 그러면 제자들은 어떡합니까? 제자들이야 이 기적의 현장에 얼마나 머무르고 싶겠어요? 사람들이 몰리는 이 현장에 얼마나 은근히 즐기고 싶겠어요? 사람들이 이제 제자들을 보는 눈도 달라졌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제 정말 그동안 고생한 것, 이제 모든 게 잘 풀리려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실에 보면은 위기는 제자들한테 더 큰 위기가 찾아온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서둘러 이들을 그 현장에서 마치 구출하듯 뽑아내는 것입니다. 사람들 틈에 묶여 있는 것, 사람들한테 그냥 그 인기 속에 파묻히는 것, 그걸 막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다시 벳새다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보내는 것이죠. 배를 타고 가도록 그냥 주님께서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갈릴리 호수에서 그들은 갈릴리 바다라고 부를 만큼 커 보였겠지만 오늘날 호수에 불과한 것이죠. 길이가 이십삼 킬로미터고 폭이 한 십이 킬로미터 되나요? 뭐 길이가 한 이십일 킬로미터, 폭이 십삼 킬로미터. 근데 그 당시로서는 그게 그야말로 갈릴리 바다 또는 디베랴라고도 불렀던 것이죠. 그곳에 이제 일단 예수님께서 배 타고 건너가라고 말합니다. 거기 머무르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 그렇게 안주하지 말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붙들 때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사실 이렇게 혼자 가 있는 게, 우리는 성경 사복음서를 쭉 거의 다 읽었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한가한 곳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시는 예수님, 감람산, 예루살렘만 가면은 감람산에 습관처럼 올라가셔서 기도하시던 그 겟세마네 동산, 이런 곳곳에 예수님께서 기도처를 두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처가 여러 군데 있기를 바랍니다. 가면은 그냥 그곳에 가면은 저절로 눈이 감기고 깊은 기도로 들어갈 수 있는 골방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눈을 감는 곳이면 어디 곳이든지 골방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이 의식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식되는 곳, 그곳이 골방 아니겠습니까? 기껏 골방에 들어가서도 누가 안 보나 하고 골방 문을 조금 열어놓는다면 거기는 골방이 아니라 시장보다 못한 곳이지만, 여러분들이 직장이든 일터든 어느 곳에든지 문 한번 닫으면, 눈 한번 감으면 골방 되기를 축원합니다. 옛날에 김하중 그 저기 장로님이 청와대 의전수석 비서관 할 때 대통령이 부르기만 하면은 그냥 달려갔어요. 달려갔다가 본인이 기도 안 하고 달려갔을 때는 다시 대통령한테 양해를 구하고 제가 각하 뭘 두고 왔습니다. 그러고는 다시 돌아가서 화장실에 가서 잠시 기도하고 입술에 지혜를 주십시오. 저분이 무슨 말을 하건 정말 제가 성령의 감동으로 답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한마디 기도하고 갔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을 겪을 때뿐만 아니라 무슨 일이 있건 그렇게 잠시라도 이렇게 기도하고 사람을 만나고 기도하고 결정하고 기도하고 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몸에 익었을 때 오늘 예수님처럼 사람이 몰려도 혼자 다시 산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습관적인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 우리 늘 기도 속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어떤 일을 두고 또 내 사역의 방향을 점검해야 할 때, 내 인생 전체를 놓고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야 할 때, 그런 시간 시간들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필 예수님이 가라고 하신 시간이 저물매 이미 늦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이미 어두워서 배를 항해하기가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게다가 이제 큰 바람이 불기 시작을 합니다. 갈릴리 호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제법 큰 호수인데다가 이게 수면, 이게 뭐라 그래, 해발로 치나요? 해발 이백십 미터 아래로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푹 꺼진 곳이죠. 그 오른쪽은 골란고원이에요. 골란고원이라고 부르는 곳은 그야말로 해발 팔백 미터 정도 되는 높은 지역이죠. 또, 또 이렇게 서쪽으로는 또 한 사백여 미터 되는 산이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이렇게 높이 이천팔백 미터에 이르는 헤르몬 산이 있어요. 헐몬산이라는. 그래서 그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바람들이 이 따뜻한 해수면의 바람을 밀어내면서 갑작스러운 돌풍이 자주 일어나는 곳입니다. 혹시 가보신 분 알겠지만 가면은 그냥 이렇게 날씨가 괜찮다가도 갑자기 날씨가 비바람이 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그냥 돌풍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조그만 배, 뭐 어선 같은 작은 배가 그야말로 일엽편주처럼 흩날리죠.
저도 남빙양 가면서 태풍을 두 번이나 만났어요. 석 달간 배를 타는데 여러분, 배가 큰 바다에 나가면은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빠지지 않기만을 그냥 기다릴 뿐이에요. 바람이 잦을 때까지, 바람이 멈출 때까지 기다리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저는 그런 상황을 예수님께서 일부러 제자들에게 한번 선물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렇게 사람들한테 흥분했을 때, 그냥 무슨 무슨 일이나 된 것처럼 그렇게 됐을 때 다시 그 풍랑 앞에 있으면은 인간이 얼마나 겸손해지겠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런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지켜보고 계신 것입니다. 그쪽 산 높은 곳에서 기도하시면서 그걸 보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한참 배가 더 이상 노를 저어 나갈 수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 어쩌면 배가 뒤집힐 것만 같은 그런 상황, 그 상황에 예수님께서 새벽 세 시경에 그 물 위를 걸어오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저는 믿기로 결정한 사람입니다. 물 위를 걸어오셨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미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땅에 있는 것들이 누구의 것인 것인가를 보여주셨어요. 먹고 사는 게 어디로부터 비롯되는 것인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바다 위를 걸으시면서 그야말로 바다가 됐건 하늘이 됐건 땅이 됐건 그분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마태복음을 보면 베드로는 잠시 걸어 나와서 몇 발 걸었어요. 그리고는 빠져가는 베드로를 건져 올리셔서 배에 다시 태우시는 모습을 봅니다. 어쨌건 이들은 곧 목적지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 갈릴리 호수에 있었던 이 장면, 주님과 제자들만이 경험했던 이 사건을 우리는 지금 간접적으로 전해 듣는 입장이지만 그날 밤에 있었던 제자들로서는 얼마나 충격적인 사건이었을지 모릅니다. 조금 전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고 지금 이 풍랑이 일어서 본인들로서는 어쩔 수 없는 절박한 상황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왔으니 그걸 처음에는 유령이다 그렇게 깜짝 놀랐던 것이죠. 그런 탄성을 지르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어쨌건 예수님께서는 저는 그런 상황을 제자들에게 왜 허락하셨느냐는 것입니다. 흥분하고 있는 제자들, 이제 뭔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그런 제자들, 이제야말로 고생이 끝나거나 그런 기대에 부풀었을 그런 제자들을 다시 풍랑 가운데 내버려 두시고 그 풍랑 가운데서 어찌할 수 없는 그 상황을 겪게 하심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겸손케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요. 제자들은 정말 늘 예루살렘 입성에서 고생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십자가까지 함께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계속 보이게 되실 것입니다. 그때마다 제자들은 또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잠시 흥분했다가 잠시 위기 가운데 주님을 불렀다가 그리고는 제자리로 돌아가겠지만 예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끌고 끝까지 끝까지 가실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풍랑 가운데 있는 제자들, 그 제자들에게 오늘 한마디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말씀, 이 인생의 광풍 사이를 지나가면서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말씀, 우리가 인생의 고난 가운데를 걸어갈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말씀, 두고두고 우리가 신앙의 끝자리까지 붙들어야 할 그 말씀을 들려주신 것이죠. 한번 다시 그 말씀 읽습니다. 이십 절 말씀 시작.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다. 우리가 지금 주일 설교 말씀에 나누어 가는 대로 에고 에이미죠. 나다. 그래 두 가지 뜻입니다. 그냥 영어 성경들은 이렇게 It's I로 뭐 번역하는 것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유령이다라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나다라고 하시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익히 아는 대로 하나님의 호칭이기도 합니다. 나다. I am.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사실 존재의 본질에 속하는 문제예요. 존재한다는 것은 불안하다는 뜻이고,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두려움 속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모세의 리더십을 잇는 여호수아를 향해서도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제자들을 마지막으로 이 세상 가운데 파송할 때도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만, 이 음성을 들을 때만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해질 것을 믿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들도 우리를 두려움으로부터 근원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존재의 특성이 불안이니까요. 살아간다는 것이 특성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늘 명령하듯 말씀하시는 이 명령을 들으면 우리는 그 순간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요. 두려움은 주님이 계시지 않은 곳에 마치 가스처럼 스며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이 안 계시면 어디에 있으나 어디를 가나 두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우리 안에 차오르기 시작을 하면 마치 빠져나갔듯, 공기가 빠져나가듯 두려움은 빠져나가는 것이에요. 두려움은 내가 못, 내, 못, 내쫓지 못합니다. 그분이 오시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쫓겨나가는 것이죠. 마치 이 방에 불을 켜면 어둠이 순식간에 사라지듯이 그분의 음성이 들리면, 그분이 여러분께 찾아오시면 한순간에 두려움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삼백육십육 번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안 세봤습니다. 어쨌건 세 본 분은 삼백육십오 번이 아니라 윤년을 감안해서 삼백육십육 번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올해 윤년인가요? 아니죠. 예. 모르시나요, 윤년이? 그에 오늘 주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한마디 붙들고 우리가 이 자리를 떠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음성이 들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음성 붙들고 여러분들 어디든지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니 함께 가지 않겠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께서 손을 내미십니다. 그 손 붙드실 때 여러분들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어디에 있는 것이 우리의 안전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안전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오늘도 그 사실을 확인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여전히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도하십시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기억나시는 분들, 병중에 있는 분들, 두려워하고 싶어서 누가 두려워하겠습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는 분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기억, 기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이민족 가운데, 북녘 땅 가운데 하나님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아이에스 때문에 온 세계가, 온 세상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잦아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붙들어 주시고 또 각자를 붙들어 주시고 믿음의 사람들에 붙들어 주시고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두려움으로부터 풀려나는 기적 같은 일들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 솔직히 두렵습니다. 평생 교회를 다녀도 솔직히 두렵습니다. 주님, 한순간이라도 주님을 놓치는 순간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압니다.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물밀듯 밀려올 때 주님 그렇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 두려워하지 않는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를 주님께서 허락해 주셨사오니 오늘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세상을 향하여 걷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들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런 주님의 고백이 우리에게 들리게 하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사랑의 고백이 들릴 때 주님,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하셨사오니 주님의 사랑에 붙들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주님, 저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안타까운 형제들, 병중에 있는 형제들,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는 형제자매들, 하나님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찾아가 주셔서 그들이 두려움으로부터 사로잡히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계시옵소서. 주님, 솔직히 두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다시 혼자 산으로 가서 하나님 단둘이 만나서 그 친밀감 속에 잠겼을 때, 온전한 사랑 가운데 잠겼을 때 온전한 사랑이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는 것을 경험하셨을 그 주님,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사랑이신 그 주님 때문에 모든 두려움이 쫓겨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주님, 저들을 찾아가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좌정하셔서 두려움이 자리 잡지 않도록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북녘 땅에 있는 저 어려운 민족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온 열방 가운데 두려움에 떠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주님 믿음 갖게 하시고 사랑으로 그 두려움 쫓겨나는 것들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의 담대함으로 걸을 때에 내니 두려워 말라, 그 말씀 하루 종일 기억되게 하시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미 이기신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들 내어 쫓으시고 두려움을 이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하여 사랑의 걸음걸음 걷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날마다 그 사랑 기억하게 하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이 아침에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 음성 하나 온 마음 가운데 가득 담고 이 자리를 떠나기를 소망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